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드릴 차량은 BMW 칠사공 아이 차량입니다. 이천이십 년식 차량으로 현재 팔천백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색상의 디자인 퓨어 엑설런트 모델입니다. 이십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브라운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과 열선 핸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팔천백육 킬로미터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around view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